안녕하세요 여러분, 회사원입니다. 저는 지금 겟잇뷰티 셀프 촬영을 하러 대학로 올리브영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이현범 기자님과 함께 겟잇뷰티 셀프를 촬영하러 왔습니다. 뭐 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고 있지만 여튼 여기에 정말 많은 스태프, 스태프분들과 아, 우리 피디님입니다. 겟잇뷰티 셀프 피디님. <laughs> 빈말 감사합니다.
오케이.
너 이제 이거 들고 따라다녀 이렇게.
네, 반갑습니다. <laughs> 그리고 되게 많은 스태프분들이 겟잇뷰티 셀프 촬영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새벽부터 이렇게. 그리고 우리 이현범 기자님이십니다. 와, 반갑습니다.
올린대 올린대.
<laughs>
찍어요? 감독님 또 출연 욕심.
네, 우리 감독님.
이따가 이 카메라를 활용해가지고
<laughs> 분량 욕심 있으신.
회사원 에이스를 예쁘게 담겠습니다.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어, 네.
이렇게. 네.
너무 흔, 이게 흔들, 그죠?
아, 막 아까 네, 흔들지 않고.
너무
어.
지금 기자님이 여기
흔들리지 않게.
네.
가슴에도 고프로를 차고 <laughs> 여기 손에도 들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쁘게 나오셔야죠. 네.
없으니까 삼촌님이 예정대에.
아, 네.
네. 근데 혹시 이 중에 질문을
지금부터 우리 촬영할 동선을 맞춰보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아침 일곱 시 반이고요. 제가 메이크업을 마치고 나오니까 아침 일곱 시 반이고 이제부터 올리브영 대학로점에서 촬영할 동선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저 이거 되게 괜찮은 카메라인 것 같아요. <laughs> 우리 겟잇뷰티 셀프 스태프분.
아, 발, 어, 바르는 걸로 해주시면.
네, 알겠습니다.
메이크업 지운 거 할 때, 아, 메이크업 하고 나서.
그다음에 요거 먼저 바르고 요거 바르시고.
네.
우리도 지금 보면서 어느 타임 해야 하는
지금 올리브영에서 촬영이 끝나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제이케이디 제이케이디 해가지고 영상 컨텐츠가 정말
오늘 점심밥은 설렁탕.
영상 헤드를 뽑고 싶은 거야, 자기랑 같이 대결해. 나보고 회사 컨텐츠래.
밖에는 눈이 오고 있어요.
나보고 그 자리로 오라는 거야. 음. 근데 뭐 그저께 안 간 거야.
추운 날은 설렁탕.
왜냐면
이렇게 눈이 펑펑 오는데 우리 기자님 사무실로 가고 있습니다.
같이 있더라고요, 이걸. 네. 어, 이건 안 되는데.
여기는 우리 기자님 사무실입니다.
이것도 할 수 있어요. 뽑으면 아, 이건 그러네.
학동역 근처에 있는 근사한 사무실에 와 있습니다. 아, 그럼 지금 기자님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제가 들어가는 거죠?
네, 절수는 그냥 검색해서 제가.
아. 네. 아.
회사원 A에 대한 공부를
네.
<laughs> 기자님이 연습을 하고 계십니다. 헤어스타일을 변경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헤어는 어떻게 해주실 예정인가요? <laughs> 똥머리로.
똥머리로 바꿔야 돼요.
스킨케어니까 깔끔하게 똥머리를 하는 걸로.
이것도 얼굴 보이게?
아니, 안 보여요.
이렇게 간다고?
조금 더 눈 똑바로 눈까지.
감독님 근데 키를 조금 올려가지고 근데 얼굴이 다 없, 뭉개져서 누군지는 알 수 없는데.
어, 어, 그 정도. 그 정도.
와, 완전 영화 같은데요?
인트로는 영화. 누구냐 넌?
오케이, 지금 눈빛이 탁 말았어.
이야,
됐지? 네.
진짜?
강렬하다.
한 번만 더 가면 안 돼? 약간 운, 표정이 약간 웃는 느낌이라서 좀 더 약간 날카로운.
아, 웃었어요? 지금 날카로운 거 아니었나?
처음에 시작할 때 웃고 왜 이렇게 웃고 있지?
기자에서 이배우로.
웃는 거예요? 안 웃는데?
웃는 상이었어.
되게 되게 지금 엄청 진지한 표정인데?
이렇게 됐지? 그리고
이 자리는 지금 이 자리는
시작하면서 요거.
발 밑에 라인 좀 조심해 주세요.
네.
아.
헤나 지우시려고요?
아니, 컨실러로 커버를 해도 보이는데
음.
왼손 그냥 이렇게,
그 안 되죠. 네, 손을 모자이크를 쳐야 되는 <laughs> 상황인데 뭐.
헤나를요? 왜, 왜 목이 안 좋죠?
네, 지금 여기.
그러면은
왼손은 최대한 안 꺼낼게요.
네.
안 꺼내.
부자연스럽지 않을까요?
아니, 아예 안 꺼낼 순 없는데 얼굴에 올리는 손은
뭐, 요, 이렇게, 네. 얘네도 다 오른쪽에 둘게요.
네.
그게 풀 샷에서 잡을 때는 잘 안 보여요.
네.
타이트하게 갈 때
풀 샷에서도 이렇게 오른손을 앞에 둘게요.
너무 의식하면 어색하니까 네, 그냥 그 요 손으로 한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안 나와요. 아니, 그, 안 나와요. 풀샷에서.
네.
그 팔까지는 안 나오고요. 딱 여기 허리부터 이렇게 나와요.
원래 늘 하시던 그 사이즈대로 가고 있어요.
음, 이렇게 쌩얼이 된 상태로 오늘의 촬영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헤나 지우시고 빨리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얘가 미스터 겟뷰라는 애라고 해요. 얘랑 같이 셀카를 찍어야지. 찰칵! 모든 촬영이 끝났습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먼저 가보겠습니다.
하시는 거예요?
네.
뭐가 계속 찍으셔.
<laughs> 네, 가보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